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으로 부자되기 박부장입니다. 예, 오늘도 아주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금양 살펴보겠습니다. 예, 금양 오늘 0.75% 상승한 93,900원에 마감 잘 했습니다. 좀 아쉬운 감이 있죠. 오늘 상대적으로 오늘 시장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2% 정도 상승한 장이었는데 금양이 1% 좀 안 되게 오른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예, 오늘 짧게 기술적 분석으로 핵심 사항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나라 장이 좋았던 거는 2% 정도면 상당히 많이 오른 거죠. 최근에 코스피, 코스닥 다 올랐어요. 많이. 이 영향이죠. 미국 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런 장이 얼마만인가 할 정도로 M7이 모두 다 올랐고 푸릇푸릇하죠. 예, 여기 엔비디아 반도체 쪽 너무 좋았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메타, 아마존, 테슬라 다 올랐습니다. 이 중에 특징으로 봐야 될 거는 저는 거의 엔비디아 아니면 테슬라 아니면 가끔 애플 정도 얘기하잖아요. 테슬라입니다. 오늘 봐야 되는 건. 테슬라가 지금 본장에서는 1.85% 올랐지만 지금 프리장에서 어떻게 됩니까 볼까요? 10% 상승. 아까부터 자꾸 내려오네요. 아까 이게 16%까지 갔었거든요. 이게 16%까지 갔었는데 오늘 지금 현재 5시 넘어서 프리장에서 10.31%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엄청난 거예요. 이만한 장대 양봉이 나온 적이 최근에 있었나요? 없었죠. 이때 한번 있었고, 뭐 이럴 때? 이럴 때? 없습니다. 별로. 이만한 거래량도 최근에는 굉장히 큰 거래량이죠. 최근 한 2주 정도에 예, 상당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실적 발표가 있었잖아요. 실적 발표가 있기 전부터 해서 테슬라가 오늘이 실적 발표였고 이제 내일이 메타, 그 다음 날이 알파벳, 그러니까 구글이죠. 구글, 뭐 마이크로소프트, 인텔 이런 식으로 쭉 있어요. 쭉 있는데 테슬라가 실적이 안 좋을 거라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었잖아요. 미리 선반영돼서 다 빠진 겁니다. 그러니까 실적 발표하고 나니까 더 빠졌다고 생각했던 사람은 약간 좀 뭐랄까, 약간 주식 좀 하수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여기서 이거를 솔직히 예상했습니다. 여기서 분명히 실적 발표한 후에는 실적이 어떻게 나오든 상방으로 트이지 않을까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완벽한 상방이라고 볼 수도 없고 여기서도 뭐 밑으로 빠졌다 할지 여기서 상방 횡보하다 그냥 급등할지 누구도 모르지만 일단은 이만한 의미 있는 장대 양봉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를 말씀드리는 게 2차전지 쪽이잖아요. 금양이. 예, 테슬라랑 직접적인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얼마 전에 테슬라에서 LG 엔스 쪽으로 6조 원 규모 계약 맺은 소식 드렸잖아요. 어젠가 그제 기사죠. 예, 금양도 아무래도 2차전지 쪽이다 보니까 그런 거 계속 지켜봐야 된다 말씀드립니다. 예, 금양이 오늘 약간 좀 약한 분위기로 마감이 됐는데 뭐 저는 제가 볼 때는 그래도 괜찮다. 이 정도면 저점 높이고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요거 제가 좀 더 자세히 볼 거고요. 요거 말씀드리기 전에 중요한 공지사항 있으니까 공지사항 먼저 짚어드리고 갈게요. 이거 봐주세요. 예, 보이시죠? 카톡방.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이고요. 예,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방, 10억 만들기 방입니다. 저한테 많은 분들이 문자 주셔가지고 뭐 종목 좀 주세요. 이 종목 어떤가요? 막 물어보는데 제가 대답도 해주는 경우도 있지만 너무 많다 보니까 대답을 다 못 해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고심 끝에 카톡방을 아예 오픈했습니다. 이거 무료로 입장시켜 드릴 겁니다. 무료방이에요. 저는 뭐 상한가 드립니다. 무슨 급등주 드립니다. 이런 말씀은 안 드려요. 못 드립니다. 그런 건 능력도 없고 맞출 능력도 없고 뭐 상한가 드립치는 전문가 치고 제대로 된 전문가 제가 못 봤습니다. 따라가면 안 됩니다. 급등주 쫓아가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제가 추구하는 스타일은 정배열인 상태로 뭐 월봉, 주봉, 일봉 순서대로 봐요. 이게 순서로 봐야 돼요. 항상 크게 보고 그 다음에 이평선이 정배열 그리고 그 이평선이 그냥 정배열에다가 우상향하고 있는 거 이런 거를 고릅니다. 그 중에 눈이 붙주는 거. 여기 지금 보이나요? 이런 자리 있죠. 여기 12선 닫거나 아니면 뭐 22선 닫거나 이런 자리, 이런 자리나 이런 자리 이런 데에 사는 겁니다. 아무거나 사면 안 되고 이때 거래량 또 제가 보는 자료들이 있어요. 그런 거 보조지표 이런 거 보고 들어가면 웬만하면 실수 안 하더라고요. 재료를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거의 확실하다 보면 됩니다. 이런 거를 저는 추구하는데 한 달에 한 10에서 15% 정도 욕심 안 내고 그 정도 내가 수익 내고 싶다 하면 이런 저한테 따라와도 됩니다. 카톡으로 매수 사인 매도 사인 다 나가는 카톡방이기 때문에 그냥 문자로 남겨놓으면 제가 그 카톡 설정하는 방법 있잖아요. 소리 나게. 그럼 매수 사인 하면 소리 카톡, 또 매도 사인 오면 목표가 오면 또 카톡 맞춰놓으면 카톡 문자 오니까 그거만 보고 따라해도 수익이 납니다. 그러니까 한번 문자를 한번 줘보세요. 위에 있는 번호 이쪽으로 10억이라고 남겨주면 되니까 문자 먼저 남기고 예, 뭐 영상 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요거 먼저 전해드렸고요. 아, 또 하나 드릴 게 있는데 저희가 수주공시 종목 나가는 게 있는데 경기도 남쪽 이쪽이 반도체 벨트라고 하잖아요. 이쪽에 반도체 장비 기업이 있는데 1,000억 원 수주공시 나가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발표가 나가거든요. 1,000억 원 수주공시 발표가. 그럼 못돼도 한 30에서 40% 정도 충분히 수익 날 수 있을 거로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이게 옆에 보이는 차트인데 이거는 예전에 저희가 단타로 들었던 종목의 분봉입니다. 요거를 봉 하나를 하루 일봉으로 생각하면 되고요. 밑에 노란 원 있죠. 이런 자리에서 사는 겁니다. 매수가 돼서 파는 거는 이렇게 길게 안 보고 이쯤에서 여기에서 사서 여기서 판다 보면 되는 거예요. 사서 판다. 여기 사서 여기서 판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대단하죠. 그러면 이게 한 30에서 40% 정도 수익 날 수 있을 것 같고요. 한 기간은 2주에서 3주 정도 소요된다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문자로 금양이라고 남겨주세요. 위에 있는 번호로 금양 남겨주게 되면 수조공시 종목 받고 문자로 10억 남겨주게 되면 아까 카톡방, 단타방 입장시켜 드릴 겁니다. 제가 선물 챙겨 드리는 거니까 꼭 문자 남겨주세요.
알겠습니다. 오늘 금양이랑 또 같은 섹터에 있는 종목도 몇 개 보면은 보세요. 코스모신소재 2.2% 올랐고요. 이거 올라가는 요거 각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쭉 내리는 건 똑같은데 올라가는 폭이 좀 다르죠. 코스모신소재, 포스코홀딩스도 같은 섹터인데 이렇죠. 이건 1.1%, 15% 올랐고 오늘 대장주 에코프로비엠 5% 넘게 올랐습니다. 갭상승 크게 했죠. 요거까지 뛰어넘고 21선 위에서 마감했죠. 상당히 좋죠. 내리는 건 똑같은데 오르는 폭이 다르죠. 금양이 그래서 아쉽다는 겁니다. 에코프로비엠이 21선 위로 벌써 안착했잖아요. 이런 모습이 나와줘야 되는데 이게 못 나와가지고 그게 좀 아쉬워요. 그래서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항상 저는 좋게 보고 있지만 그래도 이 올라가는 폭이 너무 더디다. 좀 너무 조금씩 올라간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길게 보면은 지금 딱 이 자리에 와 있는 거거든요. 여기 보이죠? 상당한 지지라인이죠. 여기 고점, 여기랑 여기 저점. 딱 여기 와 있잖아요. 지금 딱 이 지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9만 원 정도 깨고 내려가는 시킴이 쉽지 않을 겁니다. 여기 강력한 지지선이기 때문에. 그래도 지금 이 상승하는 분위기에서 이렇게 이 폭이 좀 이런 거는 여기서 만약에 주가가 빠지게 되면 여기서 더 내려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9만 원까지는 봐야 되지만 좀 아쉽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근데 저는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는 게 금양 정말 실적이 따라올 기업이고 그 배터리 쪽으로 해가지고 이 사립고 배터리 쪽으로 해서 기술력이 있다 보니까 점점 그 수익성 또 수익도 내 기업이기 때문에 걱정은 크게 안 합니다. 앞으로 매출, 영업이익률 계속 증가할 거라 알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회사는 정말 좋은 회사인데 일단 요거를 보게 되면 많이 지금 사료골 배터리 기사가 나오는 거 보면은 약간 걱정하는 기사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 거를 좀 반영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지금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테슬라가 상당히 지금 좋은 모습, 이런 모습 정말 오랜만에 나왔잖아요. 예, 그래서 테슬라가 뜬다는 거는 2차전지 쪽에 다 기회가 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요. 오늘은 반도체가 강했어요. 이렇게 반도체가 상당히 강했잖아요. 반도체가 강했고 금융이 좀 약했고 그랬는데 오늘은 반도체가 강했지만 내일도 강하라는 법이 없으니까 내일도 반도체가 강하면 또 2차전지는 좀 쉬었다 간다 보면 되는 거고, 또 반도체가 또 내일이 꺾이면 또 내일은 또 2차전지 쪽에 또 기회가 와서 숨막힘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거 지켜보면 대응하면 됩니다. 지금으로서는 특별한 악재나 호재가 나온 건 없어요. 하지만 올라가는 폭이 다른 같은 섹터 다른 종목에 비해서 약간 약하다는 게 좀 아쉬워가지고 이 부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대응하는 자리는 아니고 지금 매수하거나 매도하는 자리는 아니고요. 한번 지켜보시면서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짧게 기술적 분석으로만 말씀드렸고요. 문자로 금양 남겨주게 되면 수주공시 종목 받고 10억이라고 주게 되면 말씀드린 대로 카톡방 단타방에 입장되니까 10억 만들기 방이니까 10억이라고 남겨주세요. 이 뒤에 영상 미국 주식 영상 꼭 봐야 됩니다. 중요합니다.
네, 오늘 미국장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미국장 1분기 GDP하고 3월 개인 소비 지출, 그러니까 PCE 인플레이션 지표 앞두고 기업 실적이 아주 견조한 가운데 투자 심리가 호조를 보여가지고 3대 지수가 아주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지금 네이버 해외 증시 보고 있는데요. 다우산업이 0.67% 가까이 상승, 나스닥이 무려 1.6% 상승, 그죠? 그리고 S&P 500이 1.1% 상승, 이렇게 다 상승했어요. 이 특징적으로 봐야 되는 게 상승한 것 중에 이거 일단 맵 보여드리면은 이게 맵이거든요. 다 상승했죠. 다 푸릇푸릇하죠. M7이 모두 다 올랐고요. 엔비디아가 3.65%, 이 중에 눈에 띄는 거는 테슬라입니다. 핵심이 테슬라예요. 저는 항상 테슬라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장 초반에 테슬라 실적 발표를 앞두고 기술주들의 매수세가 들어와서 대부분 상승세를 탔고요. 이렇게. 그리고 테슬라는 그동안 7일 동안 하락했었잖아요. 7일 동안 하락세 끝내고 이날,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끝난 거 1.8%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 중요한 게 이어서 테슬라는 장 마감 직후에 나온 1분기 실적 있잖아요. 실적 발표했잖아요. 이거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거. 예, 오늘이 이게 아니라 이거는 전날이었고, 네, 안 보여드렸고, 실적 발표 이거, 네, 이거 실적 발표. 테슬라가 오늘 새벽에 있었잖아요. 미국장 끝나고 직후에 있었거든요. 테슬라 실적. 내일이 이제 메타, 그러니까 페이스북, 그 다음 날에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계속 줄줄이 있죠. 그래서 이번 주는 변동성이 좀 있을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 반등은 했지만 지켜봐야 됩니다. 이게 찐 반등인지 아니면 여기서 잠깐 이렇게 올랐다가 다시 밑으로 내렸다가 할지는 모릅니다. 궁극적으로는 오르는 방향은 맞지만 지금 요거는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우선 테슬라 말씀드리면 테슬라가 이렇게 실적 발표가 있었잖아요. 실적 발표 후에 보면은 차량 가격이나 계속 반복된 차량 가격 인하 계속 발표했었잖아요. 요거랑 또 매출, 수익 모두 급감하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이거는 뭐 예상했던 일이었어요. 그래서 실적 보면은 매출이 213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9% 감소했다고 하고, 이게 2012년 이후에 분기 단위로 최대 감소폭 기록했다 하더라고요. 덩달아서 주당 순이익도 역시 45센트로 시장 예상치를 하회하는 모습 보여줬었는데, 이로 인해서 테슬라 앞서 1분기 차량 인도량이 전년 동기 대비 8.5% 감소했다고 예전에 밝혔었잖아요. 38만 대. 이것이 이날 영업이익으로 그대로 보여졌고, 영업이익이 11억 7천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56% 급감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게다가 테슬라 자동차 부문 전년 동기 대비 13% 감소한 173억 4천만 달러 기록했고, 근데 다행히 서비스와 그 기타 부문 수익이 22억 9천만 달러로 25%가 늘어났대요. 이것 때문에 그랬는지 오늘 주목해 봐야 될 게 이겁니다. 테슬라거든요. 현재 테슬라가 실적 발표 이후에 예, 지금 보이는 것처럼 15% 가까이 상승. 지금 14.5%, 좀 전에 16%까지 갔었던 걸로 봤었는데 15% 가까이 상승해서 162달러 지금 나타내고 있어요. 대단하죠? 이 근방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지금. 이게 테슬라 급등 원인이 1분기 실적이 최악일 것이라고 이미 경고장을 계속해서 받고 있었고 알고 있었잖아요, 누구나. 경고에 비해서 실제로 충격이 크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가장 최악이라고 할 때 사람들이 비관론이 팽배해졌을 때 낙관론자들은 사라지고 그동안 낙관했던 사람들도 테슬라 팔고 떠날 때 이럴 때가 오르는 타이밍이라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지금이 딱 그런 타이밍이라고 제가 그렇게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이것도 찐바닥을 찍고 오는 건지 여기서 올랐다가 또 밑으로 내려갔다 오를지 모르지만 이런 모습으로 갈 걸 보고 있습니다. 이건 계속해서 이제 이런 모습이 진행이 되긴 할 건데 여기서부터 시작인지 조금 더 횡보했다 아니면 하락했다 가지는 누구도 모르는 거죠. 예, 그래서 한마디로 비관론이 극에 달하고 낙관론마저 돌아설 때 이때가 바닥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제가 어제 보여드렸었잖아요. 테슬라가 지금 뭐 길게 보면 지금 이런 모습이잖아요. 이런 모습 여기서도 이렇게 여기서도 바닥에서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고 올라갔었고 여기서도 바닥에서 이런 모습 보이고 올렸었는데 지금도 이런 모습이지만 바로 이렇게 간다고 보진 않습니다. 분명히 횡보 내지는 횡보 가능성이 크죠. 이런 게 한번 나오면은 그랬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어제 말씀드렸지만 엔비디아도 길게 보면 이때 굉장히 분위기 안 좋았거든요. 이럴 때 비관론이 많을 때 이때부터 오른 거고 메타 마찬가지로 비슷한 시기 이렇게 개파락해서 엄청나게 안 좋을 때 이럴 때 이때부터 상승 시작이었습니다. 테슬라가 이때부터 상승의 시작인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하는 거지만 일단은 이 정도 지금 15% 가까운 상승이 나타난다는 거는 상당히 좀 약간 신호가 좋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머스크가 이런 말을 했었어요. 예. 여기 보면은 저가차 그 로보택시 전략에 주가 11% 폭등 나오잖아요. 여기서 저는 주목해봐야 되는 게 이거 옵티머스 휴머노이드 로봇. 요게 옵티머스가 지금 FSD 선보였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기술, 그 같은 그 뭐지? 같은 기술을 쓴다 하더라고요. 이거 이런 부분이 나오고 있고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 이 머스크가 어떤 말을 하냐에 따라서 주가의 움직임이 있는데 이번에 머스크가 굉장히 또 자신감 있는 말을 또 한 부분에 대해서도 평가를 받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런 말을 했었죠. 머스크가 내년 초 신차 생산 자율주행 믿어라 이런 말을 했어요. 직접 발표를 했잖아요. 이런 말 때문에 머스크가 한마디 하게 되면 오르고 이런 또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지금 15% 가까운 상승이 종합적으로 봤을 때 그동안 선반영돼 가지고 너무 많이 떨어진 부분, 그리고 머스크의 오늘 자신감 있는 이 말, 발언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올랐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역시 주식은 그 누구도 모르는 겁니다. 지금 정말 비관론자들이 많고요. 이때만 하더라도 유튜브만 들어가도 테슬라 낙관적으로 본다는 전문가들, 그러니까 유튜버들이 상당히 많았었거든요. 지금 한번 들어가 보세요. 많이 사라졌습니다. 계속 떨어지니까 그냥 나무라고 다 떠난 거죠. 근데 저처럼 테슬라 계속 좋게 말하는 전문가들도 물론 있지만 예전에 비해서는 그 수가 급격하게 떨어졌다는 건데, 이럴 때 사람들의 비관론이 많이 있을 때, 이럴 때가 시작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가 공포지수 이거 보여드렸잖아요. 이게 이틀 전에 31까지 갔었잖아요. 지금 40으로 올라왔잖아요. 제가 그랬잖아요. 여기에서 공포에서 극심한 공포 이때 갈 때가 저가에 잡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분할로 매수해야 된다. 31까지 왔는데 여기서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몰빵해라 이런 말은 저는 절대 드리지 않는다고. 하지만 이 정도 왔으면 저가에서 잡아보면 타이밍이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상당히 좋아요. 예, 지금 보면은 이거 엔비디아, 메타 다 좋고, 그냥 ETF로 보면은 뭐 QQQ 역시 여기 다니까 이게 뭐 122 다니까 그냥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죠. 이것도 여기서 잡을 수 있는 자리였어요. 이때부터 계속 잡을 수 있는 자리였는데 자리 줬었죠. 뭐 그리고 QLD 마찬가지죠. 61선, 122선 깨고 내려가니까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또 볼까요? 뭐 쏙슬 볼까요? 반도체 레버리지 세 번짜리 어제 11%, 지금 11% 올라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120에 다니까 바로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항상 공포에 살아. 이게 그냥 제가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공포에 살아. 공포잖아요. 공포, 극심한 공포. 이런 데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참고로 아시면 될 것 같고, 우선 오늘은 미국장 얘기 또 더 하면 시간 많이 길어지니까 이 정도로 테슬라가 이런 모습을 지금 보여줬다. 예, 상당히 긍정적인 신호가 나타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 정도 말씀드리고요. 미국 주식 제가 영상 매일 또 올려드리니까 보시고 참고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거 카톡방 들어오세요. 이거 들어오시면 제가 누리목 주는 자리 있죠. 그런 데서 매수 가능한 종목으로 단타 종목 찍어드리는 거고요. 요거 수익 한 달에 10에서 15% 정도 생각하면은 수익 충분히 볼 수가 있으니까 문자로 10억이라고 주세요. 위에 있는 번호 있죠. 이거 63813948 이쪽으로 10억이라고 남겨주면 카톡방에 무료로 입장되는 겁니다. 저는 상한가 뭐 줍니다 이런 능력도 없고 그렇게 할 수도 없어요. 근데 누림목에서 우상향하는 종목에 누림목에서 잡는 거는 그래도 누구보다 좀 자신 있으니까 문자로 10억 주면 그런 종목 잡아갈 수가 있으니까요. 예, 꼭 들어와서 같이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